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팔월 사일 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 사제 기념일. 마태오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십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어째서 선생님의 제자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어깁니까? 그들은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가까이 불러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듣고 깨달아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지 않는다. 오히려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물었다. 바리사이들이 그 말씀을 듣고 못마땅하게 여기는 것을 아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하늘의 내 아버지께서 심지 않으신 초목은 모두 뽑힐 것이다. 그들을 내버려 두어라. 그들은 눈먼 이들의 눈먼 인도자다. 눈먼 이가 눈먼 이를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질 것이다.
오른쪽을 바른 편이라 부르고 왼손으로 연필을 잡으면 호되게 야단을 맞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예절이고 옳은 것이라는 설명을 덧붙이며 왼손잡이를 오른손잡이로 교정하는 교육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억을 더듬어 보아도 무슨 연유로 왼손을 부끄럽게 여겨야 하는지 누구도 설명해 주지 않았습니다. 기존의 전통 방식을 거스르는 일은 불편합니다. 그간 익혀온 행동 방식을 저버리는 생소함을 마주하기 때문입니다. 관습은 존중해야 마땅하나 전통 방식을 기준으로 참과 거짓을 나누는 태도는 곤란합니다. 타당한 이유를 들거나 이해하려 애쓰지도 않고 같은 행동 양식을 강요하는 것은 폭력에 가깝습니다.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의 문제는 전통적인 관습을 따르지 않는 이들을 단죄하는 자세에서 비롯됩니다. 이들에게는 전통을 이해하는 마음도 상대를 배려하는 친절도 없어 보입니다. 손을 씻고 식사를 시작하는 것이 어떨까요? 건강에 이롭지 않겠습니까?
배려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비난에 앞서 이 정도의 권유를 기대해 볼 수 있었겠지요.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의 비판을 잘못된 가르침으로 규정하시며 슬픈 결말을 예고하십니다. 그들은 전통을 지켜 손을 씻고 좋은 음식을 먹었을지언정 그 입 때문에 하늘나라에 이르지는 못하였습니다. 마음이 아니라 몸뿐인 신앙인은 하느님 구원 사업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한국 순교복자 성직수도회 류지인 야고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사가 월간 생활성서 정기 구독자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드립니다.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에 지금 가입하시면 생활성서사 한가족 회원이 되십니다. 그러면 세 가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바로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으로 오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